시편 제이 장 어, 시편, 시편 제이 편 말씀 세상 어, 이, 이야기 제목 말씀 제목 세상의 통치자에 대한 경고, 경고와 오실 메시아. 어째서 나라들이 술렁거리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꾀하는가. 세상, <coughs> 세상의 왕들이 자기에게 내세우고 통치자들, 통치자들이 모여 여호와의 그 기름을 부름 받은 이를 거스리며 저들의 사슬을 끊자, 저들의 속죄, 속죄를 던져버리자 하는구나. 하늘이 완전히 그들을 부수시며 주께서 그, 그들을 비우시리라. 그리고 진노하셔서 그들을 죽으시고 그들을 놀라게 하시며 놀라게 하시며 내가 내 왕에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노라고 하시니라. 내가 이제 여호와의 여호와의 율법을 선포하리라. 그분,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 하셨도다. 너는 내 아들이니, 아들이라. 내가 오늘, 오늘 너를 만나 낳으노라. 내게 구입하라, 구입, 구하여라. 그러면 내가 이 민족들을 내, 내게 기업, 기업으로 주어 온 세상에 내 소유가 되게 하리라. 너는, 너는 그들의 새 지팡이로 다스리며 토기장의, 토기장이라 자기 그들을 부숴버리듯 그들이 부수리라. 그러므로 내, 너희 왕들 지혜, 지혜를 가지라. 너희 세상 통치자, 통치자들과 들아 경고를 들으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고 매며 환호하라. 그분의 아들께서 입을 맞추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이 진노하셔서 가는 길, 가는 길에 네가 멸망하리니 그 진노는 급하, 급하시리라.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 사람은 모두 복이 있도다. 이번엔 퀴즈가 없습니다. 원래 퀴즈는 다섯 장마다 하는 것이, 다섯 장마다 하려고 했는데 이번 첫 번째, 첫 번째는 어, 그냥, 어, 빨, 그냥 시작했으니까 하는 것입니다. 끝. 안녕히 계세요. 여기까지.